자, 4경기 3쿼터 마지막 하겠습니다. 대신 10분.
White ball.
자, 화이트 볼.
형 뛰어? 아, 씨발 못 뛰어 이제. 힘들어.
라인업 어떻게 돼요?
야, 아무나 뛰어. 씨발 뭐 라인업이야, 야.
형이 뛰어요, 형. 아니, 높이가 너무 낮아져.
아, 씨발 힘들어.
왜 형님 뛰어?
아, 그냥 뛰어 그냥. 뭐 높이가 어딨어, 씨발 마지막인데 뛰는 거지.
네, 너 높이 높다, 높아.
힘들어 죽겠는데.
네가 제일 높아.
플레이! 아, 씨발 힘들어. 영재야, 나 저 물 좀 갖다 주라. 내 거. 어디요? 컵 저기 맨 끝에. 몇 점이냐? 2점. 2점. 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세 번. 자, 나와서, 나와서. 아, 훈련을 했는데. 3포인트. 어야, 존나 씨발, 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럭비야? 어? 장난 아닌데, 야.
트래블링 아니었어.
아, 춤을 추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손! 나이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자체적으로 너무 빡세. 너무 빡세. 어, 좋다.
아, good shot!
아. 날아가는 꼴뚜기가 틀렸다, 이거. 딱 보면 알아, 씨발, 날아가는 거.
3점 막아야
타이, 타이야, 타이, 타이. 3838.
체크해야 돼, 체크.
손만 올려, 손만. 그래. 손만 올려, 손만. 그래.
아. 오, good shot.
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이런 날이 꼭, 아, 지오던데, 이제. 저녁 때.
오늘 많이 뛰셨어.
아, 안 끼면 안 낀다니까, 씨발. 이제. 아, 힘들어.
One shot. One shot, one shot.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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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원샷이래.
못 넣을 거면서 신중해.
아니, 신중하면 꼭 못 넣어.
<laughs>
그냥 하던 대로 해야지. 하던 대로 해야 돼.
Nice 수비.
야, 좌우 가, 좌우. 야, 좌우를 먼저 가야지.
파울이지, 파울이지.
좌우를. 들어가서 보면 어떡해. 보고 들어가야지. 자. 점수 안 나죠? 점수 안 나죠? 41, 40. 아, 45, 아, 왜 못 잡아?
넣어야 돼. 아이고. 아, easy, easy, easy. Nice cut.
2대3, 2대3, 2대3. 아, 폈다! 폈다, 이 새끼야! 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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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아직이야, 아직 2점. 박스, 박스.
맞아, 맞아. 야, 씨발, 아직 5분 4초 남았어. 존나 방금. 아, 타이트해. 좋아. 아, 좋아.
Nice 박스.
봐준다고? 이걸 봐준다고?
와!
아, 씨, 웬일이래. 야, 뒷발 밟았어, 뒷발. 야, 웬일이냐. 넣었다고 해줘라, 이 새끼야. 자꾸 빠지게 자꾸. 아, 이거 좀.
뿌려!
여기까지.
아, 오케이. <laughs> 역시 지배자.
3점수 2개, 2점수 하나, 8점.
<laughs> 지배자, 지배자.
8점 몰아치네, 혼자. 어우.
아.
4분 30초, 아직. 2점. 졸라 빡세. 아, 세.
빠르다, 빠르다. 4초, 3초, 1.
3초, 2, 1, 땡.
잠깐.
시간.
네. 자, 박빙.
한 번 더, 한 번 더.
3분 50초. 야, 아직 시간 많이 남았다, 아들.
잘.
아니야, 삐져. 야, 3.
아, 이거 너무 쓰리.
찬스볼.
아, 7점차까지 벌어졌는데 다시 역전.
아, 다시 역전.
아, 재밌습니다.
치고
3분, 3분.
올라가는 게 없어, 응? 10, 9, 8, 7, 6, 5.
됐다. 오케이.
덕분에
손, 손!
어려울 때 점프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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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화이트볼, 화이트볼, 화이트볼. 화이트 아니야? 아, black, black, black.
아, 화이트 볼이었나, 씨발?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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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블랙, 블랙.
어.
14초. 박스, 박스, 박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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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천천히.
어, 나이스.
올라가.
아, 나이스. 아, 아우. 어, 박쳤어.
천천히 시간 보고.
박쳤어.
와!
이야, 2분, 2분.
수비해야 돼, 수비.
어, 좋죠.
야, 좋다. 시간, 시간, 시간.
자, 가자, 가자, 가자. 1분 30초. 자, 야, 1점 차, 1점 차.
걸어주고, 걸어주고. 오케이, 태윤이.
어, 나이스 패스. 아, 이게 뭔가요?
아,
과연 역전 찬스?
3점 막아야 돼.
역전 찬스! 짧죠. 야, 1분, 1분.
Nice. 됐다.
어, 부드러워요.
Good shot.
부드러워. 오케이. 1분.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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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점.
아, 저 마지막에 3점 먹으면 안 돼.
3점. 어?
없어, 없어, 없어. 천천히, 천천히.
정상적으로 해, 정상적으로. 시간 있잖아, 어차피.
메이드, 메이드 해야 돼, 메이드.
원샷도 아니고.
오케이.
아이고, 못하죠. 7, 6, 5, 4.
아!
아, 이겼다, 이겼다.
Good shot, good shot. 수비, 수비, 수비. 와!
이 뭔가요?
<laughs> 와!
에이, 새끼야. 아유, 새끼야. 그러네, 지금. 다음. 네, 피죠. 나이스. 3점 사이즈, 새끼야. 거기서 왜 있어, 거기에.
야.
4, 4, 3, 2, 1.
4쿼터 12점. 4경기 3쿼터 종료하겠습니다.